예, 오늘은 아이올리고에서 산업안전지도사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 그 사업장의 안전과 관련해 가지고 전문적인 지도 조언을 통해서 그 안전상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안전대책을 수립해서 안전 문제를 해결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컨설턴트 제도가 되겠습니다. 이 제도는 96년에 처음 그 시험을 봐가지고 이때는 그 전에 안전기술사를 갖고 계시던 분이 그 면접시험만 보고 합격을 했는 때입니다. 그 이후로 쭉 시험이 중단되었다가 2012년도 산업인력공단에서 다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란 시험에 합격하고 그 지도사 연수교육이나 또는 기존의 안전업무 경력을 통해서 지도사 등록을 한 사람을 산업안전지도사라고 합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 그 개인 사업의 면허 자격이고 1인 기업의 자격이 되겠습니다. 이 산업안전지도사는 기계 분야, 전기, 화공, 건설 분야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지도사의 비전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1인 기업의 면허가 되겠다는 겁니다. 1인 기업의 면허는 재예방 전문기관을 등록해서 개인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되겠습니다. 연령에 제한 없이 정년 후에 또는 퇴직 후에 계속적인 직업활동을 영위할 수 있는 개업 가능한 자격 면허라고 하겠습니다. 재예방 기술 지도기관을 등록할 수 있고 교육이나 기술지도, 각종 계획서 작성을 대행하면서 진단보고서, 개선보고서 이런 것들은 지도사가 검토할 시에 공단에서 검토하는 것을 생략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겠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를 활용해서 이제 앞으로 안전관리에 활용하기 위한 전문인력 활용 방안을 보면은 아무래도 산업안전지도사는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안전 컨설팅과 안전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런 쪽의 업무를 주로 하고, 그다음에 안전교육 강사라든지 소규모 사업장의 기술지도, 그리고 그 개선계획서 작성, 심사, 요즘 나오는 안전전담감리, 발주처의 안전보건 조정자, 관공서 안전부서의 그 기술자문위원, 1,500억 이상의 안전관리자 배치, 이런 쪽에서 이제 활동을 앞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최근에 그 안전정책이 많이 확대되고 강화됨으로 해서 안전 전문가의 수요도 앞으로 많이 확대되는데, 이러한 분야에서 우리 산업안전지도사가 역할을 앞으로 많이 해야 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 일종의 그 개인 사업 면허 자격입니다. 일반 자격증은 기술적인 업무를 할 수 있는 자격에 불과하지만 이거는 사업을 할 수 있는 면허이기 때문에 1인 기업을 만들어서 안전 업무 대행을 하고 수주하고 활동하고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그 건설안전기술사가 할 수 있는 업무들이 있습니다. 이 산업안전보건법상에서 건설안전기술사가 할 수 있는 업무는 지도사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도사가 할 수 있는 업무가 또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 정해져 있는데, 이 지도사가 할 수 있는 업무는 지도사만이 할 수 있습니다. 기술사는 할 수 없고, 그 예로 보면은 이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의 뭐 검토, 심사, 확인 제도, 공정안전보고서의 작성, 안전보건 개선 계획서 작성, 뭐 안전대행 기간에 들어갈 수 있는 요건들이 산업안전지도사에 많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사하고 지도사의 그 차이점을 한번 보면은, 이 기술사는 그 국가기술자격법에 의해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포괄적인 내용을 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국가기술자격법에 근거를 하고 있고요. 지도사는 산업안전보건법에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근거해서 그 법상에서 구체적인 업무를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업무만을 할 수 있도록 두고 있습니다. 그 기술사는 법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반면에 이 지도사는 면허제도이기 때문에 면허제도입니다. 그래서 법인 활동도 할 수 있고 1인 기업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응시 자격은 누구나 응시가 가능합니다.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으므로 뭐 농업을 하시던 분이든 경영학을 하시던 분이든 행정 업무를 하시던 분이든 이 경력자들이 공부를 하고 시험에 응시해서 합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격하시고 연수교육을 받으시고 개인 면허를 가지고 지도사업을 등록하시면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그 제한 조건에 대해서는 산업안전보건법 상에 나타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과목은 1차 시험, 2차 시험, 3차 시험으로 이렇게 구분되어집니다. 1차 시험은 공통필수가 되겠습니다. 공통필수가 되었고, 2차 시험은 전공필수입니다. 전공필수, 3차가 면접이 되겠습니다. 면접인데 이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을 봅니다. 앞에 커튼을 쳐놓고 반대편에 면접관이 3명, 3분이 들어오셔가지고 면접을 하게 됩니다. 1차 시험인 공동필수 과목에는 1과목, 2과목, 3과목이 있습니다. 1과목은 산업안전보건법령, 그 다음에 2과목은 산업안전 일반, 3과목은 기업진단지도가 되겠습니다. 기업진단지도에는 시도에는 이 경영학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산업심리, 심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산업위생이 들어갑니다. 이 3과목이 과목은 기업진단지도라고 해놨지만 사실은 여기에 경영학 한 과목, 산업심리, 산업위생 이 세 과목이 합쳐서 한 과목 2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은 법, 시행령, 시행규칙, 기준, 안전기준규칙, 고시 이런 쪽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과목당 1차 시험 과목당 25문제에 총 75문제, 90분 동안 시험을 치게 됩니다. 객관식이고 오지 선택입니다. 오지 선택형이 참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사지 선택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거는 굴려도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 오지 택일형입니다. 그리고 2차 시험은 각 전공 분야별로 우리가 산업안전지도사가 기계, 전기, 화공, 건설 분야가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각 분야별로 전공에 대한 논술형 시험을 치게 됩니다. 여기는 논술형 4문제와 단답형 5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논술형 4문제에서 앞에 나오는 두 문제는 필수로 답을 해야 되고요. 뒤에 나오는 두 문제는 그 두 문제 중에서 한 문제를 선택해서 답을 하시면 됩니다. 단답형 5문제는 전부 필수로 5문제를 다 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차 시험은 면접으로 1인당 25분 정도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필기시험 과목별로 그 시험 범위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산업안전보건법령은 법과 시행령과 시행규칙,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이렇게 되고 여기에 고시가 추가가 됩니다. 고시 수시로 이제 노동부에서 발표가 되는 고시를 참고할 필요가 있고요. 공동필수 2과목은 산업안전 일반인데 여기는 산업안전 교육론, 그 다음에 손실방지론, 일반, 안전 일반, 그 다음에 신뢰성공학, 시스템 안전, 인간공학, 산업재해조사, 원인분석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경영학은 경영학, 심리학, 위생개론 25문제 중에 경영학이 9문제, 산업심리 9문제, 위생개론이 약 7문제 정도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경영학에는 조직관리라든지 인적자원관리, 경영관리, 생산관리, 재고관리, 품질관리 이런 경영 분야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 산업심리학, 산업위생학 이렇게 출제가 되겠습니다. 합격 기준은 실기시험에 100점 만점을 해서 과목당 40점 이상, 전과목 평균 60점 이상입니다. 40점 이하가 되면 과락으로 전체 시험이 불합격이 되겠습니다. 면접시험은 10점 만점에 6점 이상 득점 환자를 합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일부 면제를 시켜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안전기술사 분야별로 안전기술사를 갖고 있는 분은 1차 시험에 공통필수 1, 공통필수 2가 면제가 되고 2차 시험에 전공필수가 면제가 됩니다. 그러면 안전기술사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경영학, 기업 진단지도 한 과목만 공부를 하셔서 합격할 수 있는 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분야별로 토목기술사, 건축 분야의 건축기술사 이런 부분들은 그 산업안전보건 분야에 3년 이상 경력을 갖고 계시면은 1차 시험에 공동필수 2, 그 다음에 전공필수 이걸 면제를 받게 되는데, 요 산업안전이나 산업안전보건 업무에 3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란 어떤 것인지 뒤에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그 분야별 기술사나 박사학위를 소지한 분이 산업안전보건 분야의 업무를 3년 이상 종사했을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1차 시험에 2과목, 2차 시험 전체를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근무한 기간이 뭐냐? 안전보건관리자로서 실제 근무하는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안전관리는 그럼 어느 기관에서 어떻게 어떤 업무를 해야 되느냐? 실제로 안전보건 관련 기관에서 실제 근무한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기관이라는 것은 재해예방지도기관이라든지 안전보건관리 전문기관이라든지 작업환경 측정기관이라든지 이런 기업체에서 실제로 안전 업무를 수행한 기간이 이게 3년이 돼야 된다. 이죠. 3년 이상 되었을 때 그런 과목을 이 분야별 기술사나 박사학위 소지자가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공통 분야 2와 전공 필수 이 두 과목을 면제를 받는 걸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업안전지도사 일부 면제를 받는 분들에 대한 시험 전략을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안전기술사를 갖고 계시는 분은 1차 시험에 1과목, 2과목, 그 다음에 2차 시험에 전공 필수 과목을 면제를 받게 되니까 1차 시험에서 3과목인 기업 진단지도 한 과목만 응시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1차 시험에 1과목이 법이 되겠습니다. 법령이 되겠고요. 2과목이 이게 산업안전 일반이라고 합니다. 일반. 3과목이 이제 말씀드린 대로 기업 진단지도인데 지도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경영학, 그 다음에 심리, 산업심리가 되죠. 심리, 위생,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근데 면제를 이제 법령이나 산업안전 일반을 면제받는 분들이 3과목, 1차 시험 3과목, 1과목만 보면은 이 25문제를 보면 되거든요. 근데 이 산업안전 기업 진단 지도에 이 세 과목을 25문제로 압축을 한다 하면 오면은 굉장히 시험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과락도 많이 나오고 또 이 한 과목만 보면은 과락이 문제가 아니고 60점 이상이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1차 시험 합격할 수 있는데, 추천드리는 거는 이걸 1과목, 2과목을 면제를 받지 말고 다 같이 응시를 하라는 겁니다. 이 법령에서는 뭐 최소한 우리가 80점 이상은 다 받을 수 있다. 공부만 하면은, 저와 같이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80점 이상 할 수 있습니다. 많게는 84점, 88점까지도 나옵니다. 이거는. 산업안전 일반도 80점 이상, 뭐 최소 잡아도 70점 이상은 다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고득점하고 여기서 과락만 하면은 40점만 맞으면 40점 이상만 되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더 하면 이게 200점. 그죠? 이렇게 해도 얼마입니까? 190점 합격이잖아요. 이러면 합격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기업 진단 지도만 공부해가지고 합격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3차 시험 면접을 보러 가게 됩니다. 면접을 보러 가면은 면접에서는 이 1차 1과목과 2과목에 대해서만 물어봅니다. 이 3과목 기업 진단 지도에 대해서는 묻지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쭉 합격하셔가지고 2차까지 합격하셔서 3차 면접을 간다고 해도 이때 면접 공부를 다시 1과목, 2과목 전공 필수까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지만이 면접에 응시할 수 있고 답을 할 수 있고 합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그 합격에 편리하게 가는 방법, 합격할 수 있는 1차 시험 합격할 수 있는 방법, 법령, 산업안전 일반을 같이 응시를 하시라. 그래야만 3차 면접에서도 수월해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제 유형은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지금 출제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작년 2019년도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의 문제인데, 이 산업안전지도사의 그 오지선다형 유형이 이렇게 지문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읽어 나가는데 빨리 속독을 읽어 나가면서 이해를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공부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고 깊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말하는 객관식 단답형 문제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은 산업안전 법령 요지 게시에 대한 묻는데 쭉 해놓고 이제 옳지 않는 것 이렇게 딱 해놓고는 이 지문들을 쭉 읽어가는 것 중에 중간에 단어 하나, 숫자 하나가 딱 바뀌어 있습니다. 이걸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보면은 근로자 대표 1번부터 쭉 다 맞습니다. 맞게 오다가 뭐가 틀렸나 하면은 이 3번에 요게 틀려요. 요게. 요건 노란색이 아니고 흰색입니다. 흰색을 노란색 딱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럼 빨리 읽다 보면 놓칠 수도 있겠죠. 그죠? 정확하게 보시고 속도로 빨리 읽어 나가는 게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이고, 또 경영학 가면은 문제가 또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른 거 산업안전 일반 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이 또 많이 출제가 됩니다. 박스에다가 지문을 넣어놓고 맞는 것을 골라라. 근데 이게 맞는 게 한 개, 두 개가 아니고 두 개짜리도 나올 수 있고 세 개짜리도 나올 수 있고 심지어는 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지문을 답에다 다 넣어놓거든요. 그러면 쭉 읽어보면 이게 다 같고 저게 다 같고 틀린 게 없는 것 같고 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하려면은 좀 심도 있게 여러 번 반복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산업안전 기준규칙에 가는 건 지게차에 가는 걸 묻는데 쭉 읽어보면은 거의 다 맞는 것 같습니다. 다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숫자를 고쳐놨어요. 요거, 요거 이렇게 고쳐놓은 겁니다. 200, 4톤, 4톤 이래 돼 있는데 1.5배 3톤, 3톤만 나눈 거죠. 이런 것들도 산업안전 기준 규칙에 우리가 수치적인 게 많이 나오니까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우리 기업 진단지도 과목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지문을 길게 해놓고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해놨습니다. 모두 읽어보고 하다 보면은 빠뜨릴 수도 있겠죠. 그죠? 잘 읽어보시고 또 이해를 하셔야 되고, 또 어떤 교재에 보면은 이 같은 내용인데도 용어를 조금 틀리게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외국에서 갖고 온 자료들이다 보니까 조금씩 틀리는데 그런 것들까지 이해를 하셔야만이 이런 문제에 적응을 잘 해서 풀 수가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기출 문제도 한번 봤습니다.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한번 보는 게 앞으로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산업안전지도사의 그 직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 기계, 전기, 화공, 건설안전 분야의 사업장에서 그 안전에 대한 지도 조언을 하는 그런 업무가 되겠습니다. 주로 큰 업무가 우리가 이제 이런 공정상의 안전에 관한 평가나 이런 것들은 지금까지 그 산업안전지도사가 아니더라도 업무를 해왔습니다. 해왔는데 앞으로도 뭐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 전문가가 하는 거하고는 또 차이가 있겠죠. 앞으로도 전문가 업무로 좀 들어올 것 같고요. 이 전문가가 해야 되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안전보건 개선계획 작성. 이 중대사고가 나고든지 중대산업사고가 났을 때 개선계획 작성하는 문제, 이런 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선계획이라는 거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는 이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보다 높은 사업장. 이게 이제 종전에는 재해율로 했었는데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면서 사망 만인율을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럼 중대재해가 발생한 사업장, 요즘 많이 사고 중대재해 나는 현장은 전부 이걸 만들어 가지고 공사 중지, 그 해제 심의도 받아야 되고, 이런 게 되겠습니다. 그럼 또 하나 이제 들어간 게 그 직업성 질병자가 연간 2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이게 이제 이번에 법이 개정되면서 추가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보건 쪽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제 직업성 질병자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해인자 노출 기준을 초과한 사업장, 요 4개 항목에 대해서 현장에 문제가 있을 때는 안전보건 개선계획서를 작성하도록 노동부에서 명할 수 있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의 그 영역별로 업무를 보면은 전체적인 산업안전지도사는 이제 기계, 전기, 화공, 건설 분야가 있는데 기계, 전기, 화공 분야는 같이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 전기, 화공 분야의 산업안전지도사가 할 수 있는 업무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나 안전보건 개선 계획서, 그 관련 기계기구에 대한 작업계획서, MSDS 작성 지도, 안전성 평가 뭐 이런 업무를 할 수 있고, 그 외에 기계, 전기, 화공 분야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기술 지도를 하는 그런 업무를 기계, 전기, 화공 분야 산업안전지도사가 할 수 있는 업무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대체적으로 많이 응시를 하는 그 분야가 산업안전지도사의 건설안전 분야가 됐습니다. 건설안전 분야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산업안전보건 개선계획서, 그다음에 토목이나 건축 분야의 작업계획서를 작성 지도를 하고, 가설 구조물이나 시공 중인 구조물의 그 붕괴 위험 장소의 안전성 평가, 그 다음에 가설시설이나 가설도로의 안전성 평가, 굴착공사의 안전시설, 그 다음 매설물 파손 예방기술, 이런 업무를 건설 분야의 산업안전지도사가 하고 있습니다. 이건 산업안전보건법에 이렇게 명시를 하도록 규정을 명시를 하고 있는데, 요 내용을 보시면은 나번부터 해서 다, 라 여기까지가 보면은 우리 건설기술진흥법에서 안전관리계획서를 작성해서 발주자의 승인을 받고 공사를 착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안전관리계획서를 작성해야 될 내용에도 이런 가설시설물이나 해체공사나 가설시설이나 도로, 굴착공사 안전, 매설물에 대한 안전관리 계획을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산업안전지도사는 유의 분야에 대해서는 나, 다, 라 분야에 대해서는 산업안전보건법도 관련이 되고 건설기술진흥법도 관련이 되고 이런 분야의 업무를 할 기회가 앞으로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그 산업안전지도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앞으로 산업안전지도사 자격 취득을 위해서 공부하시는 여러분들과 같이 법령, 그 다음에 산업안전 일반, 기업 진단지도까지 같이 공부하면서 쉽게 합격할 수 있는 길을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